모모랜드와 우리 싸이. 오, 진짜 월드스타이자 피네이션의 수장 아니겠습니까, 우리 싸이 씨가.
맞습니다.
아니, 직접 참여를 하신 거예요, 작사에, 그죠?
네, 맞아요.
어머, 어땠어요? 함께 작업을 하면 만나보셨죠? 함께 만났죠?
네, 일단 제일 놀랬던 게 저희 그 가이드를 직접 싸이 선배님께서 싸이 선배님의 목소리로 저희가 그걸 들으면서 연습을 한 게 너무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진짜.
맞아요.
네, 듣자마자 다들 놀래가지고. 그쵸?
맞아요. 완전 디테일이랑 그런 느낌까지 다 살려서 이렇게 가이드를 보내주셔서 저희는 더 쉽게 작업을 할 수 있었고 더 느낌을 알면서 더 신나게 할 수 있었던 것
맞아요.
맞아요.
같아요.
저희는 당연히 어떤 이제 여자분의 목소리로 올 줄 알았는데 어디서 많이 듣던 목소리로 가이드가 와가지고 저희가 설마 설마 했죠. 저희가 많이 듣던 분 싸이 선배님의 목소리로 가이드가 오니까 저희가 너무 놀래가지고 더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가이드를 들으면서.
맞아요.
오, 아니 그러면은 사실 Ready or Not Here we go 되게 높잖아요.
맞아요.
너무 잘하세요.
근데 아니 진짜 쏙 들어오더라고요.
너무 잘하세요.
그 부분이 특히나.
아, 감사합니다. 제 파트예요.
네. 너무 좋더라고요. 예, 잘 살렸어요.
<laughs>
역시 메보라 달라.
정말 감사해요.
아니 그러면 그 부분도 우리 싸이 씨가 다 소화를 해서.
네, 엄청 고음도 엄청
맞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셨어요.
잘하시고. 네.
다.
아니 그러면 약간 보너스 트랙으로 우리 싸이 씨의 가이드 녹음을 좀 한번 우리 많은 분들께 들려줄 수 있는 어떻게 공약 가나요?
안 돼요. 저희보다 더 잘 부르셔가지고.
안 돼요.
<laughs>
너무 잘하셔가지고.
그런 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군요.
네, 제가 그 첫 번째 파트에 Hit it DJ만 엄청 많이 했습니다.
아, 그래요?
싸이 선배님과 함께 주희야 예능 톤으로 한번 가볼까? Hit it DJ 이러면서 엄청 열심히 또 했는데 그쵸, 낸시 씨?
맞아요. 저 그 Mirror Mirror on the Wall도 진짜 많이 혼났어요. 이제 영어를 R 발음을 굴리면 안 된다고 많이 혼나고 좀 더 이제 좀 더 그 느낌 있게 해야 된다고 좀
Mirror, mirror on the wall. 살짝 이런 느낌.
그 느낌 있게 한 게 어떤 느낌인가요, 그러면?
좀 더 이제 mirror mirror 하면 안 되고 mirror mirror on the wall 아직도 좀 못하는 것 같아요.
저는 좀 많이 해가지고 Say hell nah, leave it nah.
그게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둘 중에 하나 뭐 아니면 도 이런 느낌.
싸이 선배님 같은데.
살짝 Say hell nah, leave it nah.
맞아요, 맞아요.
둘 중에 하나 뭐 아니면 도.
싸이 씨 성대모사 하는 줄 알았어요.
살짝 이런 느낌으로.
개인기인가요?
네, 이렇게 이렇게 라인을 맞춰서
잘한다잉.
아하.
하는 포인트를 가장 중요시하지 않았나.
어머, 세상에 약간 영웅담 얘기하듯이 우리 지금 다들 신이 났어요. 예, 우리 나윤 씨도 만나보고 어땠어요, 우리 싸이 선배님? 예.
일단 그리고 저희가 모모랜드 하면 또 흥이잖아요. 근데 싸이 선배님도 흥을 또 빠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같이 이렇게 작업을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그랬군요. 아니, 그러면 우리 이제 제인 씨한테는 이걸 물어보고 싶어요. 아무래도 이제 메인 댄서니까 요번에 진짜 이렇게 아까 포토타임 포즈 할 때도 이렇게 오케이 포즈를 굉장히 귀엽게 소화를 해내시더라고요, 우리 멤버들이.
네. 네. 네, 맞아요.
이게 살짝 그 포인트 안무에 해당이 되는 건가요?
네, 그렇죠. 저희가 아무래도 이 포즈가 가장 포인트인 것 같은데.
그래요. 왜 그런지도 궁금하고 한번 배워보고 싶기도 해요.
그리고 딱 제인 언니 파트예요, 이 부분이.
맞네요. 제 파트예요.
Ready or not, Ready or not.
공교롭네요.
Waacking으로.
후렴 들어가기 전에 Ready or Not 제가 먼저 하면 멤버들이 다 같이 따라서 Ready or Not을 이렇게 하거든요.
뭘 가져오나요?
이렇게
뒤에서. 아, 뒤에서.
네, 뒤에서 준비를 가져옵니다.
준비.
네.
아, ready니까 준비를 하다가 오.
네, ready를 가져옵니다.
야, 이게 살짝 되게 쉬워 보이는데 또 해보니까 어렵네.
이게 waacking 동작이라고 그 waacking 동작이라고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오, 아니 근데 되게 있어 보이고 풍성해 보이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예, 우리 다 같이 그럼 포인트 한 번만 한번 딱 해볼까요?
네.
네. 자, 우리 아인 씨가 우리 제인 씨 부분이라 그랬죠?
네.
예, 노래 불러주시고. 자, 포인트 안무 들어갑니다.
네. Ready or Not,
Ready or Not.
아우, 너무 좋다. 오, 준비가 돼서.
같이.
아, 나도 해야지.
네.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 그러네요. 내 차례였네요. 예. 세상에 오늘만큼은 정말 우리 모모랜드의 멤버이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아, 환영입니다.
환영입니다.
껴주는 것 같아서 고마워요. 네, 좋습니다. 자, 역시 이 Ready.